한 자영업자가 예약 당일 손님의 거짓말로 노쇼를 당했다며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음식점 업주인 글쓴이 A씨는 4명의 손님으로부터 예약을 받게 됐다는데요. A씨의 매장은 4인 테이블 2개와 나머지 2인 테이블로 작게 구성돼 있기에 예약이 금방 차 더 이상의 손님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중 한 팀이 예약 시간을 넘겨도 오지 않았다는데요. 곧장 손님에게 연락하자 손님은 숨을 헐떡이며 곧 도착한다, 죄송하다고 말하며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A씨가 해당 예약 손님을 기다리는 중간중간에도 다른 손님들이 계속해서 방문했지만 곧 오겠지 라는 생각에 어쩔 수 없이 돌려보냈다는데요. 그런데 불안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약 손님은 끝까지 오지 않았다는데요. A씨의 연락도 피한 채 결국 잠수를 타 당일 노쇼를 해버린 겁니다. A씨는 돌려보낸 손님들이 너무 아깝다며 전화 받아놓고 매장 앞이라 거짓말하면서 결국 노쇼했는데 못 오면 못 온다고 말하는 게 어렵냐고 토로하며 글을 마쳤는데요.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취소할 거면 전화라도 한 통 해주지. 거짓말을 왜 하는 거냐. 자리 없어서 간 손님들이 아깝다. 이래서 예약금을 받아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했습니다.